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당에서 일하신 경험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조민지 변호사님께서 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국대학교 법학과 그리고 건국대학교 로스쿨을 나오고 지금 3년차 변호사로 있는 조민지라고 합니다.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 이제 정당 이런 데서 일했으면 그 전에는 어디 딴 데서 일하셨어요, 그러면?
네네. 저는 한 1년 정도 소송, 송무를 하다가 이제 재작년에, 작년에 해가지고 정당에서 이제 정당 안에 당내 변호사로 1년 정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그럼 그게 정치하려고 가신 거예요? 그게 어떻게 된 거예요, 그게?
전혀 아니고요. <laughs> 전혀 아니고, 예, 이제 저는 아무래도 좀 상대적으로 연차가 낮고 좀 젊은 변호사일 때 다양한 경험을 약간 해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정당 쪽에서 그 당 안에 당내 이제 변호사를 구한다는 말을 듣고 공고를 보고 그리고 이제 지원서를 내서 면접을 봐서 그렇게 변호사가 예, 당내 변호사로.
그럼 지금 변호사 일을 하시는 거예요, 지금 당내 변호사로?
아예 지금은 예, 기간 말, 예, 그만두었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 당내 변호사?
네.
그걸 하려면 시험 봐서 가나요? 아니면 백으로 가나요?
어, <laughs> 백은 전혀 아니고요.
<laughs> 어떻게 가나요, 그게?
<laughs> 예, 백은 전혀 아니고, 저희 이제 공고가 그 보통 이제 뜨게 됩니다. 그런 공고를 보고 자기소개서하고 이력서를 써가지고 지원을 하고, 이제 지원해서 합격하신 분들 한해서 면접을 보고 면접까지 통과를 하게 되면은 예, 근무를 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럼 또 사람들이 궁금한 게 거기 취업하면 혹시 월급?
네. 네.
연봉?
네.
이런 건 많이 받나요?
음, 제가 뭐 확실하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제 소송보다는 이제 조금 예, 높지 않다.
네.
<laughs> 예, 소송을 하시는 것보다는 예, 훨씬 높지는 않고 그 대신 다양한 업무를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장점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 그러면 다양한 업무를 하면 거의 높으신 분들?
네네.
이런 정치인? 이런 분들 많이 보나요, 그러면?
예, 그렇기는 예, 합니다. 예. 아무래도 예.
그래?
예.
실제 보면 어때요?
그냥 뭐 화면하고 <laughs> 똑같으신 분들이 많으셨고 되게 뭐 굉장히 저도 이제 처음 그렇게 높은 분들을 뵀었는데 되게 젠틀하시고 예, 그렇게 합니다.
그럼 이제 궁금한 게 이제 변호사가 당 이런 데 가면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 예. 저도 사실 처음에 들어가서 되게 어떤 일을 할까 좀 궁금했었는데, 실제로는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사내 변호사 일하고 크게 다르지는 않다는 생각은 했습니다.
음,
그래서 당으로 들어오는 소송을 관리하고 또 직접 소송을 수행하는 경우도 있고, 다른 부서 이제 계약서를 검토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정당이기 때문에 뭐 고발이나 뭐 관련한 그런 업무도 조금 처리를 하고, 예, 일반적인 사내 변호사 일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좀 특이한 점이 아무래도 정당이다 보니까 공직선거법이라든지 뭐 정치관계법, 정당법 이런 것들을 조금 다뤄서 다른 뭐 기본적인 민사, 형사 업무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이제 특이한 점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럼 이제 궁금한 게 그럼 워라밸? 이게 어떻게 되나요? 훨씬 더 바쁜가요?
음.
아니면 일반 변호사보다?
워라밸이 약간 저는 이제 시즌이 있다는 생각을 조금 했습니다.
예.
그래서 아무래도 선거를 앞두고 있으면은 당연히 뭐 주말 같은 거 없이 이제 저희도 오전부터 뭐 밤까지 근무를 하는 경우도 많았고, 뭐 전당대회라던가 그런 정당의 특유한 행사가 있을 때는 조금 많이 바쁜 편이지만, 그래도 뭐 평이할 때 다른 이제 그런 큰 일이 있지 않을 때는 그냥 평상시 업무를 하면서 어, 워라밸이 아, 그렇다고 해서 이제 좋다고 <laughs> 말씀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기는 한데, 예, 그렇게 1년 내내 크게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또 이제 그 만약 이런 걸 하면 그 보람 있는 거, 좋은 점 어떤 게 있어요, 그러면?
네. 음, 저는 약간 조금 다양한 업무, 그리고 조금 도전을 해보고 싶은 그런 젊은 변호사들한테는 되게 진짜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던 게, 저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좀 적극적이고 사람들을 만나는 걸 좋아하고 새로운 업무를 해보는 걸 좀 좋아하는 성격이어가지고, 아, 아무래도 조금 이제 젊을 때 이렇게 다양한 일을 하고 다양한 분야의 분들을 만나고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변호사로서 큰 자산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제 들어가게 된 거였거든요. 굉장히 그런 부분에서 보람과 만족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러면 이제 힘든 거라든지 뭐 어려운 거라든지 뭐 이런 거 뭐가 있나요, 그러면요?
어, 좀 이제 뭐 그런 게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했던 게 일반적인 저희 다른 변호사들도 조금 사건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친구들하고 동료들하고 상담도 하고 이런 경우가 가끔 있는데 아무래도 저희는 조금 좀 이제 특이한 집단에 있다 보니까 그러한 상담을 할 수 없고 외부에 절대 얘기할 수 없고 뭐 이제 뭐 기밀이라기보다 이런 건 아닌데 어쨌든 이게 이슈가 되고 조금 이제 뭐 기사도 나고 이런 문제들도 있기 때문에 제가 뭐 정말 가까운 사람한테도 그런 얘기를 하지 못하고 스스로 책 보고 고민을 해가지고 이제 당 내부적인 거에 그런 이제 기밀을 지키는 좀 그런 부분이 어쩔 때는 좀 이제 뭐 예, 쉽지 않은 부분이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 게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게? 아, 그럼 이제 출퇴근은 뭐 국회 안으로 그런 데 가는 어떻게 어디서 일하는 거예요, 그러면?
네네. 뭐 정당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제 정당에 당사가 있어서 당사에서 근무를 했었고 단지 이제 국회와 관련된 이제 아무래도 업무를 처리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국회로 이제 바로 뭐 걸어가가지고 국회에 이제 가는 경우도 있었고 주로 당사 건물에서 예, 사무실에서 출근하는 것처럼 예, 그렇게 했습니다.
이제 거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이쪽에 분야에 진출하고 싶은 뭐 준비하는 학생들한테 뭐 해주고 싶은 말 아니면 뭘 준비해라 뭐가 있을까요, 그러면?
네네. 음, 음. 뭐, 일단 기본적인 송무나 약간 그런 경험 당연히 있으셔야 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그런 일반적인 소송을 좀 해보셨다면은 적극적인 마인드와 이제 아무래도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그런 이제 융화력 있는 분들이라면은 저는 젊은, 저 연차 때 젊은 변호사 분들이 할 수 있는 경험으로서는 되게 좋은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적극적으로 예, 추천을 하는 예, 바입니다.
예, 하여튼 뭐 바쁘신데 <laughs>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